허! 자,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이제 총평의 시간을 가져볼까요? 스튜디오는 바뀐 게 아니라 저희 서울집입니다. <laughs> 오늘 경기는 칠 대 사로 두산이 석점차 앞서는 그런 경기가 되었습니다. 두산은 열두 개의 안타 그리고 홈런이 한 개 있었고요. 삼진은 네 개를 먹었고 넥센은 여덟 개의 안타, 도루가 한 개 있었고 병살이 한 번 나왔습니다. 물론 두산도 병살이 한 번 더 있었었죠. 오늘 경기에서는 정말 많은 사건 사고가 있었습니다. 삼 회, 아, 이 회, 아니지, 삼 회부터 그 보우덴 선수가 보크를 하질 않나. 그거는 처음에는 타임을 이후에 투구를 했기 때문에 타임 받아줬었나 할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보크였어요. 보우덴 선수는 아마 리그를 치르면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더라고요. 종종 나오는 버릇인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거기다가 아 진짜 오늘 방금 들어왔지만 장영석 선수가 부상을 당할 뻔했죠. 보우덴 선수의 투구가 머리를 향하면서 헤드샷이 됐고요. 빈볼이 나온 바람에 보우덴 선수도 퇴장을 당했고 장영석 선수가 앰뷸런스에 실려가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정말 다행히도 씨티랑 엑스레이에서는 정말 정말 문제가 없었다고 하네요. 아, 다행입니다. 그 다음에 이후에 사 회부터 두산 베어스가 추격을 시작을 했고요. 아, 추격이 아니라 어, 추격이 맞지. 추격을 시작했고 삼 대 이로 바로 역전한 다음에 그 이후에 또다시 삼 점을 내면서 총 칠, 육 점을 냈고 팔 회에 한 번 더 득점을 하면서 칠 대 사가 만들어졌죠. 그 중간중간에 뭐 양의지 선수의 멀티히트도 있었고요. 그리고 박건우 선수의 홈런도 있었습니다. 다 아쉽게도, 물론 뭐 아쉽진 않지만 김재환 선수의 기록은 여기까지로 끝났습니다. 투수들이 정말 수고를 많이 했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어요. 사실 김명신 선수도 그렇고, 그리고 중간에 나왔던 김승회 선수, 김강률 선수, 그리고 지금 방금 보셨다시피 굉장한 구회를 보여줬던 이용찬 선수. 야, 너 대체 진짜 어? 어제는 대체 왜 그런 거냐? 어제는 왜 그렇게 공을 대충대충 던진 거냐? 어? 진짜 나 직관 갔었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진짜 우리 도련님? 아무튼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사실 경기에서 졌으면 조금 어려웠을 거예요. 엔씨가 끝내기 홈런을 쳤다고 하더라고요. 이 대 일, 삼 대 이로 역전을 했다고 하던데 오늘 만약에 경기가 넥센한테 내줬더라면 이 점 오 경기 차가 되기 때문에 주말에 시리즈에서 뒤집을 수 있는 진짜 조그마한 기회가 없어질 수도 있었는데 다행히도 저희가 경기를 이길 수 있어서 정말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일 아마 장원준 선수가 등판할 것 같아요. 근데 넥센은 누가 등판할지 모르겠습니다. 음, 그렇다고요. 자, 오늘 경기 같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은 제가 키타스 갔다가 와서 중계 바로 하겠습니다. 같이 봐주신 우리 구매 여러분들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새로 오신 구독자 여러분들도 앞으로 계속 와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내일 이 시간까지 안녕히 계시고 유튜브에서 만나요. 들어가게요.